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이경희 저자의 예술가 이십칠 인의 마음치유 이야기 마음아 이제 놓아줄게입니다. 이경희. 서울 출생, 불어불문학 전공, 일간지 문화부 기자를 거쳐 공무원, 교육원, 객원교수, 국회의장단 기획관을 지냈다. 아시아문예 소설신인상을 수상하면서 작품활동을 시작했다. 대표작으로는 연애기록, 작약 등이 있으며 이천십육 년 중앙일보의 장편소설 제팔요일의 남자를 연재했다. 파트 일 마음아 이제 놓아줄게. 파트 이 그를 용서하기로 했다. 파트 삼 그때 넌 사랑이었니. 파트 사 나는 지금도 거짓말을 한다. 파트 오 상처가 상처에게. 그림은 내 감정의 해독제. 엄진아. 그림은 나에게 있어 나 자신에 대한 치유 방법이며 또한 나 자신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다. 나는 그림을 통해 나의 감정을 해독한다. 끊임없는 이야기로 나를 말하고 작은 선과 색 사이에 스며들어 지나쳐가던 어떤 이들이 있고 그들을 바라보던 나 또한 있다. 그렇게 세상 속에 나는 어우러져 있다. 다섯 살 어린 소녀가 있습니다. 소녀는 울고 있습니다. 소녀는 길을 잃었습니다. 소녀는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모릅니다. 소녀는 혼자였습니다. 화가는 가끔 어린 시절 꿈을 꿉니다. 꿈속에 나타나는 다섯 살 꼬마는 절대 울지 않습니다. 서른이 훌쩍 넘은 자신을 향해 방긋 웃어줄 뿐입니다. 소녀는 자라서 화가가 되었습니다. 마음 그릇엔 상처를 가득 품은 채 웃음을 잘 짓는 어른 아이가 되었습니다. 화가는 사람들의 관계에 많은 관심을 가집니다. 상처의 시작이 관계에서 비롯되었듯 사랑 역시 관계로 인해 생겨나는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가끔 그녀는 관계 속에 자신을 불쑥 던져놓습니다. 관계로 입은 상처를 관계로 회복하고 싶어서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린 시절부터 시작된 오랜 상처를 회복할 수는 없었습니다. 도리어 더 깊은 상처가 되었습니다. 인간에게 있어 관계란 무엇일까? 그녀가 던진 화두는 바로 그림이 되었습니다. 가슴에서 쏟는 감정의 울림을 그림에 담고 싶었지만 그것은 곧 관계에 대한 의문으로 그려졌습니다. 작품 통증에서 그녀는 아픔과 아름다움을 함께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관계에서 오는 상처와 사랑이 그곳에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무수한 감정을 세세히 펼쳐보고 싶었다고 그녀는 말합니다. 내적 마주침이 일으키는 소용돌이를, 그 마음의 형상을 그려보고 싶었다고. 그녀는 왜 관계에 그리고 내적 감정에 집착하는 걸까요? 그녀에겐 보듬어주고 싶은 어린 소녀가 있습니다. 속으로 눈물을 흘려넣으며 작은 입술로는 늘 미소를 지어야 했던 다섯 살 어린 소녀입니다.
소녀는 다섯 살에 엄마를 잃었습니다. 엄마가 떠나고 세상에 혼자 남겨졌습니다. 가족이 있었지만 너무 어려 누구에게도 손을 내밀 수 없었습니다. 따뜻한 품에 안기기도 했지만 이미 비어버린 자리를 채우기엔 소녀는 너무 어렸습니다. 가끔 꿈속을 찾아오는 소녀를 불러 화가는 따뜻하게 안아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꿈속의 소녀는 늘 웃고 있습니다. 그 웃음이 그녀를 더 아프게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가장 가까웠던 관계를 놓쳐버린 다섯 살 때부터 그녀는 관계에 천착합니다. 사람의 관계란 인연이라는 이름을 달고 복잡하게 얽혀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늘 새로운 인연을 기다렸습니다. 다정하게 마음을 적실 오아시스를, 따뜻하게 안아줄 넉넉한 품을 기다렸습니다. 사랑받기 위해 필사적으로 스스로 던지며 그들의 삶에 스며들려고 노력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고달팠던 삶에서 만난 그들은 자신의 삶으로도 이미 벅찬 하루를 살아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관계에서 멀어져 나올 때마다 함께한 시간과 마음의 깊이에 비례하는 많은 것들을 내려놓으며 그녀는 깨닫습니다. 그렇게 처음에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오는 마음의 굴레에 대해서. 쉽게 마음을 거두지 못한다는 것은 참 미련한 짓이라고 그녀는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손을 놓고 떠난 엄마처럼 쉽사리 누구로부터 떠나는 일을 잘 하지 못합니다. 더 오래 뒷모습을 지켜보는 일이 익숙합니다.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지 말자고, 눈물이 되지 말자고 매일 밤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누군가로부터 먼저 손을 놓아버린다는 사실이 얼마나 치명적인 것인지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모퉁이로 내몰릴 때마다 늘 그림을 그렸습니다. 누군가에게 그림은 위안이고 누군가에겐 삶 그 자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그림은 잠재된 무의식 속에 남은 관계의 정리였습니다. 과연 나의 붉은 실은 어디로부터 시작하여 어딘가로 끊임없이 이어져가는 것일까? 마음속에 엉켜있는 수많은 실타래를 펼쳐놓고 하나하나 따라가다 보면 이들은 나를 어디로 인도하는 것일까? 그녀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답을 찾아내는 과정이 그녀의 그림입니다. 마치 미로찾기처럼 엉킨 세세한 선을 따라 여행하는 일이 그녀의 그림입니다. 그림은 나의 치유 방법이자 또한 나 자신입니다. 그림을 통해 나의 감정을 해독하고 그렇게 끊임없는 이야기로 나를 말하고 누군가 들어주지 않아도 누군가 들어주지 않아도 하게 되는 혼잣말처럼 작은 종이 앞에 나라는 존재를 칠합니다. 선과 색 사이에 스며들어 그 안을 스쳐가던 이들이 있고 또 그들을 바라보던 내가 있습니다. 그렇게 나는 세상에 어우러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담담히 이야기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아직 어린아이처럼 맑고 예쁩니다. 이리 와요. 안아줄게요. 다섯 살 소녀를 불러봅니다. 많이 아팠죠? 이제 괜찮아요. 잘했어요. 열심히 살았으니 이제 마음 놓아도 돼요.
눈물 흘리며 달려오는 다섯 살 소녀는 어느새 어른이 되어 있습니다. 손을 놓고 떠난 엄마의 나이가 지금 그대의 나이쯤일 거예요. 세월이 흘러가, 세월이 흘러 나이가 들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때 내가 너무 어렸었구나 라고. 다시 그때로 돌아가면 그러지 않을 거라고. 우리 모두가 다 처음으로 사는 생이니까요. 오늘 하루가 처음인 것처럼 내일도 그런 처음이겠지요. 소녀의 엄마도 아마 그런 처음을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 이리 와요. 내가 안아줄게요. 이리 와요. 통증과 소통 사이. 김경인. 많은 사람들이 내 그림을 좋아해주는 것이 나에게는 꽤 큰 희망이었다. 남은 인생이 절망만 있을 줄 알았는데 아직은 희망이 남아있겠거니 싶었다. 그래서 마음먹었다. 하루에 한 개의 그림을 만들어 업로드하자. 매일 그림을 그렸던 게 동기가 되어 여기까지 왔다. 하루도 빠짐없이 그림을 만들자는 목표는 나에게 할 일을 제공했고 나는 그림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 수많은 생각을 해야만 했다. 정말 시간이 빠르게 흘렀다. 몸이 아프지만 적어도 내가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좋았다. 많은 사람들이 내 그림을 좋아해주고 반응해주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다. 태양이 떠오르는 순간의 광경은 언제나 감격입니다. 커다란 불덩이가 떠오르면서 와르르 내 몸을 관통하는 듯 싶다가 어느새 함께 태양 속으로 훅 빠져드는 느낌이 들곤 합니다. 캄캄한 어둠 속으로 홀로 지키며 태양이 뜨길 기다려온 사람에게 일출은 꿈이며 희망이며 삶의 빛입니다. 벌써 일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림 속에 간절히 일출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화가가 그림에 담아놓은 그는 누구일까요? 화가는 우연히 다리를 다쳤습니다. 군복무 중 부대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넘어진 게 시작이었습니다. 슬쩍 넘어졌지만 심하게 아팠습니다. 여태껏 경험하지 못한 지독한 아픔이었습니다. 그렇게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씨알피에스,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이라는 병의 시작은 그냥 우연히 넘어지는 일로부터였습니다. 그땐 그 고통이 이런 병명을 가졌으리란 건 짐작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씨알피에스는 티비에서나 보던 희귀한 병이었습니다. 처음 검사를 받고 확진이 나오기 전까지 그는 매일매일을 엄청난 고통 속에서 지내게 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의자에서 굴러떨어지기도 하고 목발을 짚고 걷다 바닥에 나뒹굴기도 했습니다. 결국 그는 두 달 반가량의 입원 생활을 접고 의병제대를 하게 됩니다. 군대에서는 더 이상 치료에 도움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 병이 군대에서 생긴 거라는 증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의병 제대 후 오랜만에 돌아온 집은 더없이 안락했습니다. 하지만 잠깐의 편안함의 시샘이라도 하듯 통증은 다시 엄습해왔습니다. 입원 중에는 간호사들이 곧장 달려와 강력한 진통제를 놔주거나 산소호흡기를 장착해 심신의 안정을 취하게 해줍니다. 병원은 고통을 가장 빠르게 통제할 수 있는 곳이나 더 이상 병원 신세를 질 수 없었기에 그는 고통을 고스란히 몸으로 견뎌야만 했습니다. 씨알피에스 환자 중 일부는 통증이 오면 바로 일일구를 부르거나 통증을 견디지 못한 몇몇은 자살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는 여태 삶을 놓아버린다는 게 어떤 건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저 견디다 보면 나아지겠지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며 통증을 버텼습니다.
제대 후 상당 시간이 흘러도 고통은 더하면 더했지 잦아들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몸은 점점 병에 지치고 있었고 그렇게 정신도 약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우울증이 왔습니다. 어쩌면 예정된 수순이라고 화가는 생각합니다. 늘 시선은 육 층, 늘 시선은 육 층 창문 너머를 향해 있습니다. 떨어지면 죽을 수 있을까? 그냥 한순간 연소돼서 사라지고 싶어. 화가는 혼자 중얼거립니다. 하지만 죽음에 실패한다면 지금보다 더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될지도 몰라. 하지만 죽음에 실패한다면 지금보다 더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될지도 몰라. 어머니와 아버지, 여동생의 얼굴이 머리를 스칩니다. 화가는 더욱 슬픕니다. 죽지도 못하고 살아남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으로 누가 자신을 데려다 놓았을까 한탄합니다. 그 한탄이 어떤 날은 몸으로 오는 고통보다 더 심하게 스스로를 내몰았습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 하루 종일 울며 지낸 어떤 날이었습니다. 통증의 바닥을 뒹굴고 통증이 가시고 나면 또 울고 그런 시간을 보냈던 날이었습니다. 우연히 거울에 비친 퉁퉁 부은 얼굴을 보았습니다. 얼른 다른 곳으로 얼굴을 돌렸습니다. 저게 내 모습이라니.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이렇게 가만히 누워 괴물 같은 모습으로 시간을 흘려보낼 수만은 없어. 화가는 벌떡 일어나 앉았습니다. 고통이 없는 시간엔 무엇이라도 해야 했습니다. 가만히 누워 마치 고통을 기다리기라도 하는 듯한 무기력한 자신의 모습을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연필로 시작한 별 의미 없는 그림이었지만 미술학도답게 그는 그림을 곧잘 그렸습니다. 그렇게 연필을 들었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이유는 특별하진 않았습니다. 그림을 그리면 시간이 빨리 흘렀고 아직은 자신이 살아있고 뭔가를 할 수 있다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그림을 그리다 통증이 엄습했습니다. 아래로 넘어져 바닥을 굴렀습니다. 한참 후 눈을 떠보니 그림은 꾸깃꾸깃 구겨진 채 그의 손에 쥐어져 있었습니다. 종일 그린 그림이 순식간에 쓰레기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종이에 그림을 그릴 수는 없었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마지막에 도달한 건 컴퓨터였습니다. 컴퓨터로 그림을 그리면서 적어도 자신은 손이 그걸 망쳐버리진 않을 거란 생각이었습니다. 그림과 컴퓨터 그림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컴퓨터로 작업한 그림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사람들과 공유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선호하는 트렌드를 반영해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림에 환호하는 많은 사람들의 응원이 그에게는 가슴 벅찬 희망이 되었습니다. 다리를 다치고 희귀한 병명을 가지게 된 후 남은 생은 절망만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그림을 아끼고 좋아해주는 사람들의 관심 어린 댓글을 읽으며 화가는 거기서 희망을 보게 됩니다. 하루 한 개의 그림을 업로드하기로 화가는 굳게 마음을 먹습니다. 그렇게 매일 그림을 그리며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중간중간 기절할 듯 고통스러운 통증이 찾아왔지만 그림은 기적처럼 그것을 잘 견디게 했습니다. 매일 그림 작업을 하겠다고 결심하고부터 화가는 바빠집니다. 아이디어를 얻으려고 수많은 고민을 해야 했고 자신의 그림을 위해 많은 공부를 해야 했습니다. 그것이 고통을 견디는 힘이었습니다. 하루도 통증이 없는 날은 없었지만 적어도 자신의 삶에 스스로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 감출 수 없는 기쁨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화가의 그림을 좋아해주고 반응해주었습니다. 너무나 벅찬 행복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는 생의 난관을 힘껏 붙들고 있는 당당한 자신을 발견합니다. 결국 그림이 자신을 구한 것입니다. 의병제대를 하고 병원서 집으로 향하던 날 짚고 들어왔던 목발은 이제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목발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림이 그것을 가능하게 했다고 하면 아무도 믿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화가 그 자신이 증거입니다. 자신이 스스로 할 일을 주었고 그것을 해내면서 불가능은 가능이 되었습니다. 그림이 저를 치료했습니다. 그림을 좋아해 주시는 많은 분들의 사랑이 저를 일으켰습니다. 많은 분들께 엎드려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화가는 고개를 숙입니다. 이제부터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모르지만 앞으로도 그림 작업을 위해 자신을 다 바칠 거라고 화가는 수줍은 웃음을 웃으며 반짝 눈을 빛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볼 건데요. 이경희 저자의 예술가 이십칠 인의 마음치유 이야기 마음아 이제 놓아줄게. 앞서 읽어드린 두 명의 예술가 외에도 스물다섯 명의 예술가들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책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